아, 안녕하세요. 동희입니다. 음, 대충 반갑다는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한번 또 신나게 미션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오늘 업적 깰 거는 뭐가 있냐면은, 어, 히, 하트 구의 필 이 피세요. 일단 광산을 좀 갔다 와야 됩니다. 왜냐면은 제가 청금석을 좀 캐와야 돼요. 지금 청금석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청금석을 캐와서 칼에 인챈트를 해가지고 이래저래 저래저래 하면은 깔끔할 것 같다는 뭐 그런 뜻이지. 광산 가는 길 파야 되겠네. 이런 <laughs> 망해버렸어. 여기다가 광산 가는 길 하나 만들어놔야겠다. 저는 청금석 찾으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청금석 찾으면 봐요. 자, 일단은 동굴은 찾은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요렇게럼 동굴은 찾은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 동굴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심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다 요렇게 어 이거 만들어두면 안 잃어버리겠죠? 길 잊어버리지 않게 여기다가 뭔가 표시를 해둬야겠어. 누군가 누가 날 때리는가? 어, 아니야. 자, 여기다 요렇게 화강암으로 표시를 해둘게요. 누군가 이 친구 뼈다귀밖에 없는 스켈레톤 아닌가? 아주 맘에 어 누군가 나는 너희들을 다 관상법으로 보고 있다네. 나는 눈이 뒤에도 달렸어. 어, 조심하게나 친구들. 아, 나 청금석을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이, 어, 뭐야? 넌 누군가? 아, 아니야. redstone은 잘 보이는데 청금석, 아, 누군가? 아, 피가 없네? 자, 일단 도망갈게요. 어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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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아, 찾았어요, 찾았어요. 아, 네 개, 네 개, 네 개면 충분하지. 어, 네 개만 있으면 돼요. 많이도 필요 없어. 아니야, 그냥 온 김에 더 찾아가자. 어, 찾았다, 찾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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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. 아, 좀 많은데? 아, 좋아요, 좋아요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. 어? 어, 청금석. 야, 나 여기 처음 와본다. 잠깐만. 어, 나 여기 처음 봐. 어, 여긴 뭐니? 저희님? 저 길 잃었어요. 와, 좀비들이 너무 많아요. 와! 어, 좀비밭이야. 좀비밭, 좀비밭, 진짜. 앞에 creeper까지 있어. Oh no, oh no, oh no. 다 덤벼, 다 덤벼. 어? 허. Creeper 폭발을 이용해서 다 죽입니다. 자, 좋았어.
허허허허허. 이게 바로 고수란 말인. 아하하! 아! 아, 저희님 살려주세요. 아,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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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위험하다. 피? 안 돼. 나는 그런 주작 같은 거 쓰지 않아. 알겠어요, 저희님? 저는 주작 같은 거 쓰지 않고 제 힘으로 살아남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조작 유튜버가 아닙니다. 티피하기만 해보라고요? 어, 진짜 말 너무하게 하시네. 티피 그거 좀 할 수 있지. 음, 진짜 이거 섭섭합니다. 에잇. 아! 어, 어, 잠깐만, 저희님! 저희님, 저희님! 저희님 앞에 좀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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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다 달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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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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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멍에도 빠졌어. <laughs> 여기로 얘 밀어놓으면 어떡해요? 저희님, 저희 집에 거미랑 좀비 있어요. 오, 저희님, 거미가, 거미, 거미가 농작물 망칠 것 같은데? <laughs> 저희님이 다 부셔버렸구먼. 내가 처리할게! 그래, 잘했어. 휴. 좋아서 이제 인챈트를 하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이야, 짠! 오, 휘몰아치는 칼날! 이 휘몰아치는 칼날, 뭔가 굉장히 휘몰아칠 것 같은 그런 느낌? 야, 좀비들 들어와. 어? 형 칼에 인챈트한 남자요. 어딨냐? 좀비들 일로와. 벌써 형의 소문을 듣고 다 겁먹고 도망가 버렸구만. 봤죠, 여러분들? 예, 접니다. 모자에다가 인챈트. 오, 발사체로부터 뭐. 이거 괜찮아요? 왜냐면은 그 누구야, 스켈레톤이 너무 화가 나. 어? 이런 거 괜찮아. 보호, 보호도 하나 붙여주고. 가벼운 착지? 자, 발사체로부터 보호 붙여줄게요. 스켈레톤 거를 보호하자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에. 어, 보호, 보호 좋아. 와우, 삐까번쩍! 삐까번쩍 개굴 닌자입니다. 중요한 건 아직 업적을 달성하지 못했다. 스스로 하는 힘을 길러요. 화이팅, 화이팅. 스스로 하는 힘을 길러요. 아, 책벌레 업적 달성! 좋았어, 책벌레. 나는 책벌레예요, 여러분들. 하하하하. 보셨죠, 저희님? 저는 책벌레입니다. 네네, 저 책벌레 맞아요, 여러분들. 아, 네네, 저 책벌레예요. 네네. 자, 책벌레 업적 또 깼고. 나 오버킬이 안 돼. 레일 만들어야 되는데? 레일 만드는 법 뭘까? 자, 그 사이에 이거 흑요석을 이용해서 저희는 지옥문을 또 하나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 하나, 두 개. 양 사이드에다가 하나씩 달아두고 셋. 어, 야, 부족하네? <laughs> 안 돼! 자, 제가 몇 개 필요하지? 한 개, 세 개, 세 개를 더 캐와야 되네. 아이고야. 근데 여기 좀비가 너무 많아, 개인적으로. 아, 거미도 너무 많고. 어? 다 많아, 그냥. 아우!
다 더, 어! 진짜! 몇 마리니? 친구들? 아, 문 닫자. 영업 끝났어요. 어우! 뒤통수를 노릴 줄 몰랐다. 하나, 둘, 어이구야. 아우, 닫겠다. 자, 올라갑시다. 자, 다시 올라갑시다. 아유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오잉, 잠깐만. 허허허허허 허허허허허허. 여러분들 이 맛 아니겠습니까? 바로 그렇지요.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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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거지 이거야. 허허허허허허허허허. 니니니니니니니니니 나나나나나나 룰룰룰룰룰루. 자, 그리고 어 여기다가 저님 부싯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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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싯돌. 와, 진짜 안 나오네. 아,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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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 자, 여러분들 자갈도 찾았고 어 다이아 칼도 만들었고, 자, 이제 여러분들 여기다가 철을 하나 이렇게 싹 붙어줘서 부싯돌과 붓이라는 라이터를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여기다가 쓰리, 저님 빨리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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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 개공식 빨리 오세요. 자, 설레는 마음으로 쓰리, 투, 원. 착. 어디 가셨어요? 저님, 저님. 단 한 번의 타격으로 하트 아홉 개의 피해를 입히세요 라는 미션이 있는데 갑옷 싹 벗어봐. 깻모 풀었어요? 풀어봐요 빨리. 제가 저희님 후두부를 칠 거예요. 기다려, 딱 가만히 있어요. 저희님 가만히 있어. 친다. 가만히 있어. 칠 거야 이제. 어? 겁먹지 마. 한, 한 대로 끝나. 충분해. 괜찮아. 아니야 아니야. 한 대면 끝이야. 어? 겁먹지 마. 자, 간다. 가만히 있어. 야! 아, 실패네. 아, 데미지가 구가 뜨려면은 기다려봐. 단 한 번의 타격으로 착. 안 뜨네. 아, 안 뜨네. 팔밖에 안 뜨는데? 이거 칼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요, 저희님. 아이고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자, 여러분들 팔 점 오! 이런, 저희님 한 대만 다시 맞아줘요.
와우! 아, I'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. 이제는 나 sorry 대 안 내가. 아, 아쉽게 실패해버렸어 오늘. 아휴. 자, 여러분들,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멘탈이 나가서 못하겠어요. 아, 진짜 아쉽다. 뭐야, 날카로움이. 공격 피해 팔 점 오. 날카로움 삼까지 만들어야 되잖아. 어? 내가 어? 요거 이것도 설치하고 이 레벨업도 하고 할 거 다 했는데도 이렇게 안 되면은 뭐 이거 뭐 어쩌자는 겁니까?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 업적 깬 거는 와, 책벌레 하나 깼네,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아, 그러면은 여기도 한번 갔다 오자. 그러면 하나 깨지겠죠? 자, 더 깊은 곳으로의 업적을 달성합니다. 나이스. 어지러워요. 어이구. 어지러워요. 자, 됐어, 됐어. 아, 이 정도로 만족합시다. 끝!